뭐야? 응? 개구리. 아이고, 제니 물었다. 아휴, 개구리 죽겠다. 잘, 잘 노네. <laughs> 개구리, 그게, 개구리 발로 밟았다. 슬기야, 이리 와. 슬기, 슬기 이리 와. 앉아, 앉아, 앉아. 슬기 이리 와. 왜? <laughs> 얘 눈 좀 봐, 초롱초롱. 앉아, 앉아. 기다려. 다니까지? 어? 이거 봐, 너 따라하잖아. 애가. 가만히 있어야지. 기다려야지. 잠깐만. 두 개 꺼내야 돼. 잠깐만, 두 개 꺼내야 돼. 어, 보라까지. 앉아. 앉아. 다니. 아, 제일 앉아있는, 아이고, 강산, 아이고, 떨어졌잖아. 강산이, 다니, 보라, 보라. 응. 어. 슬기 이제서야. 어? 뭐 먹었어? 냄새가 나. 대가리 엄청 크네. 어, 슬기에. 제 친구. 개구리를 잡아갖고 와갖고 지가 잡아서 물고 들어온 거예요. 어. 내가 잡아준 게 아니고. 제니야, 죽이지 마. 이따 풀어주자. 제니 장난감. 아유, 불쌍한 개구리. 밥 다 먹었어? 사료? 와, 지도 놀자고. 아휴, 슬기야. 슬기, 와, 이 슬기 엉덩짝부터 해서 또 물고 침대에다 갖다 놓고. 음. 강산아, 왜 자꾸 제니한테 슬슬 장난을 쳐요. 봐봐요.
툭툭 장난을 쳐. 일로와, 슬기, 슬기, 넌 안, 넌 하지마, 넌 하지마. 한 마, 한 마리만 해, 한 마리만. 이리 와, 제니, 이리 와, 이리 와. 이 새끼. 왜 제니한테? 강산아! 강산아, 뽕, 뽕 먹을래, 너? 자, 뽕. 뽕, 어. 쟤 먹어요. 슬기도 먹어봐. 응. 쟤 다니, 아, 저, 보라, 보라도 먹어봐. <laughs> 보라 안 먹어. 슬기 주워 먹어. 슬기 하나 더. 슬기? 응. <laughs> 뽕 먹는 개. 뽕 먹는 개. 어, 제니도 한번 먹어봐. 응. 응, 제니도 먹는네? 어, 뱉었다. 슬기가 주워 먹어라. 음, 잠깐만, 또 따줄게. 기다려봐. 슬기? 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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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슬기. 응. 강산이 왔다. 강산이. 잠깐만, 강산이 익은 거, 아, 됐다. 강산이. 응. 어휴, 잘 먹어. <laughs> 잠깐만. 익은 거 줘야지. 아, 잠깐만. 하면서 가있어봐. 여기 뽕이, 뽕이 많죠? 아이, 뽕이다. 와, 다 뽕이다. 자, 슬기 하나. 응. 자, 강산이도 하나. 응. 야, 주워 먹어. 그, 그 깨끗해, 그것도. 꼭 주는 것만 먹냐? 아이, 자식들 참. 자, 강산이 뽕. 슬기, 슬기 뽕. 강산이 뽕. 슬기, 슬기 뽕. 아이, 잘 먹네. 다니도 왔어. 다니 안 먹을 것 같은데. 다, 다니 한번 줘볼까요? 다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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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니. 아이고, 아이고, 씨. 아이, 낚아채 버렸네. 잠깐만 더 따줄게. 기다려봐. 뽕, 뽀로뽕, 뽕, 뽕, 뽕. 응, 강산이 또 왔어. 뽕, 뽕 줄게. 앉아, 앉아. 뽕 먹으려면 앉아야지. 강산이 뽕. 어, 슬기 뽕. 응. 강산이 뽕. 이것들이 진짜. 슬기 뽕. 제니도 제니, 제니 뽕. 어, 아이고, 이거 하나 떨어졌다. 슬기 주워. 강산이 뽕. 다니, 다니 먹어봐. 안 먹을 것 같은데, 니. 응.
안 먹네. 여기 떨어졌잖아. 제니 거. 그래. 아니 아니 잠깐만. 여기 있잖아. 여기. 아, 자, 강산이. 아이고, 슬기 뽕. <laughs> 못 따먹겠다. 니 하도 손을 빨아서 개침이 묻어갖고. 또 따줄게. 저기 많다. 이게 슬기, 슬기 뽕. 또 슬기 또 뽕. 아이고, 강산이 뽕. 응. 슬기 뽕. 강산이, 강산이 뽕. 슬기 뽕. 강산이 <laughs> 슬기 뽕. 강산이 뽕. 슬기 두 개 더. 어, 됐어. 없어 없어. 이제 없어. <laughs> 내 손을 먹어라 이놈아. 내 손을 먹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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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<laughs> 됐어. 그만 먹어 이제. 자, 뽕 먹는 개였습니다. <laughs> 와, 보실래요? 와, 많이 떨어져 있네. 이야, 여기도 많이 떨어져 있네. 들어갈 수가 없다.